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지금 같이 공부할 내용은 사 차 방정식에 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. 자, 여러분들 삼 차 방정식을 앞에서 배웠고 그 다음에 사 차 방정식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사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, 그렇게 뭔가 새롭다라는 느낌은 안 들 거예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삼 차 배우고 사 차 배우고 오 차, 육 차, 칠 차는 안 배우는 이유는 야, 삼 차 정도 했지. 사 차만 맛배기로 해봐. 똑같지? 오 차, 육 차는 마음만 먹으면 너네가 할 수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차수에 관한 방정식은 안 나오는 거예요. 무슨 소리냐면 사 차 방정식은요, 삼 차 방정식과 동일하게 인수분해를 해서 진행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이런 사 차 방정식에서 어, 좀 특수한 유형들이 있어요. 그래서 특수한 유형들은 어, 따로 따로 정리해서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. 기본은 똑같습니다. 기본은 무조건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. 근데 그 인수분해가 안 보일 수도 있고 그 인수분해가 만약에 안 보였을 때는 유형을 암기해야 되는 유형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내용들이 쫙 나와 있는데요. 어, 별반 다른 내용은 아닙니다. 만약에 사 차 방정식을 못하겠어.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뭡니까? 인수분해를 가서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어렵지 않을 거고요. 여기에 있어서 뭐 우리 뭐 삼 차에서 뭐 근과 계수의 관계 이런 걸 배우잖아요. 사 차 방정식에서는 그런 거 안 배웁니다. 빠르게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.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이천십육 년 유월 학평 십이 번입니다. 자, 얘를 봤더니요. 네 실근 중 가장 작은 건 알파, 가장 큰 것을 베타라고 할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래요. 결과적으로 뭐야 얘를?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라는 거죠. 그럼 얘 인수분해해서 근을 찾을 거야. 자, 그럼 우리 봐야 될 건 뭡니까? 요 육이죠, 육. 요 육에 관한 내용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럼 육에 대한 뭐를? 약수들을 대입해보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육의 약수 누구 있습니까? 일 넣어볼까요? 일 넣으니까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육 되네요. 빰빰 빰빰빰. 영 되는 거 보여요? 영 됩니다. 그럼 얘 이제 조리제법 하셔야 되겠죠? 일 마이너스 오, 오, 오 마이너스 육. 누구 대입해서 영 됐어요? 일 대입해서 영 됐으니까 일 쓰는 거죠. 자, 그럼 일, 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, 일, 일, 육, 육, 짠짠, 영 되는 거 알 수 있겠죠. 인수분해 한 겁니다. 자, 근데 얘가 몇 차식이에요? 삼 차식이니까 이 상태 그대로 인수분해 또 못하죠. 그러니까 스리슬쩍 옆에다 써놔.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이라고 스리슬쩍 써놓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진행을 할 건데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게 하나, 주의는 아니고 좀 편하게 가고 싶으면요. 만약에 내가 여기에 일을 넣어서 영이 안 됐어. 그러면 여기에 일 넣어도 영 안 됩니다. 대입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, 여러분들. 하지만 우리 한번 넣어봐야 되겠죠. 일 넣어서 됐으니까. 일 넣으니까 일 마사 일, 어, 절대로 안 되겠네요. 자, 이제 누구 넣어볼까요? 마이너스 일 넣어봅시다. 마이너스 일 넣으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. 영 되는 거 보여요? 영 됩니다. 그럼 이제 누구로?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진행하셔야죠. 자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오, 오, 육, 마이너스 육이니까 영이 될 거고요. 이제는 이 차식이니까 얘는 그냥 인수분해 하셔야죠. 그래서 인수분해된 구조를 쓰면 일 넣어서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넣어서 영이니까 x 플러스 일일 거고요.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잖아요. 인수분해 빠르게 할게요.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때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일 나오고 이 나오고 삼 나오죠. 문제에서는요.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래. 가장 큰 건 누굴 거고요? 삼일 거고요. 그리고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. 그래서 알파가 마이너스 일, 베타가 삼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니까 정답은 얼마? 사가 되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. 그냥 조립제법에서 인수분해 한 거니까 그냥 동일하게 진행만 하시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정답은 사가 정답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